너 아니야? 응, 난 아니야 왜 아니야? 아니니까 어, 좀 설명 좀 해봐 뭐 설명, 결론을 해봐 아, 론하라는데 나는 힌트 찾은 거고주옷들 남준한테 나도 아, 힌트 찾아거다 줬어, 야, 다 줬어. <laughs> 멤버 개인마다 힌트를 찾을 수가 있으니까 그거 찾으려고 완전 힘들게 돌아다녔고 정국이 아니야? 정국이 정국이잖아 나 정국이 아니야? 정국이 정국이잖아 나 태형이 <laughs> 어, 나 진짜 아니야 야 <웃음> <웃음> 진짜 <웃음> <웃음> 진짜 아니야 <laughs> 어, 이 얘밖에 <얘만> 없잖아 <웃음> <웃음> 아니 이거 한번더 하고 싶어? 오, 그래. 오, 진... <laughs> 아니 이거 한번더 해야 싶지 아무 말안했는데웃기지가아네와 <laughs> <있네. 웃음> 재형 나 요즘엔 난안 가리는데 아니라니까 자 도둑은 아한번더 아, 한 하자 <웃음> 이거, <laughs> 이거 한번더 하자 날 뽑아야 다니까 진짜 이 <laughs> 셋이 어? 원래 너를 뽑으려 했어 아 진짜로 원래 너를 뽑으려 했는데 난안 가리잖아 이제 지금 네가 웃는 것도 나을 가리고 있어 아 그치 근데 진영이 근데 와나 도둑은 낯을 근데 <laughs> 여러분들. 도둑은 낯을 많이 가린대 어? <laughs> 낯을 많이 가린다요왜 내가 들어가 있어 이 마을 출신이 아니다 그건 몇년 전에 나고 <laughs> 이 마을 <말> 출신이 아니다 거짓 사람들은 일 와야 돼 진짜로 아 근데 그럼 끝난다 아, 그래, 그래. 아, 그럼 이거 이거 가자 정국대데 스파이는 스파이끼리 안 될까 <laughs> 퇴양이 그러니까 형은 진짜 다맞다니까너 그러니까. 진짜 끝났것 같아 잠깐 잠깐 나잠 선다 진짜 너 진짜 잠깐만 진얘 <laughs> 지금 뭔가 진짜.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? 어. 이제 거의 다 됐다 <laughs> 이거 아. 아. 계속 지금 딱 이거야 여기 오면서 어. 이거 잡고 싶어 야. 하는 거잖아 맨 처음 잡... 아형힘 진짜 아니야 진짜로 리얼 아, 늘었다 너 아니 아니니까 나 티가 나 원래 아. 얘좀 얘 늘었어 야. 아. 진짜 높은 사 가자 얘는 정 가자 가자 또또또왜 가자 또또또아니왜왜야또 포커페이스 또 이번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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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어, 가까이 오면 가어려 아예 끝 끝나 집에 안 가잖아 <laughs> 그래. 아지왜왜이 아, 지금 속으로 속으로 아 이제 조금만 더얘 <laughs> 때문에 나까지 맞게 생겼어요 <laughs> 진짜 그러니까 아, 예뻐요 진짜 생겼니까 나 진짜 나 진짜 와패 <laughs> 안해 <진짜야>. 나, 나, <laughs> <이만한> 아니야 나와도 인정 때문에 그게 연기하고 봐봐 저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게 뭐겠어 너 나까린다고 아 근데 아, 그 끄는 거야 근데 너는 자꾸 왜 미간이 멀어져 왜요? <laughs> <laughs> <너 자, 웃음> 이거 멀어져 자꾸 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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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코 올라오고 미간 멀어지고 딱그짓말할때야대이형 <laughs> <laughs> 태형이 <laughs> <내 앞에 여기 웃음> <여행이 웃음> 아 진짜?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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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자이거연기아니야 진짜, 진짜. <웃음> <웃음> 진짜. 아, 아니야 진짜, <laughs> 아니야. 진짜 <laughs> 아니야. 가냐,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이거 또 하고 싶냐고 이거 아니야 이자 태형이 자한번더 한다잉 진짜 끝이 안 들면 이거 한번더 해야 된다 나라니까 나라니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대보단나이 자, 뭐야? 야, 기어려 야, 아니야 나. 리, 리 형. 두이잖아나 도둑 아니에요? 둑이잖아 <목소리가> 진짜. 아니야, 너 진짜 두명이나 진짜. 나, 나, 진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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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나. 뭐라고요? 진짜. 아, 야, 내가 도둑 두 명이에요? 중범죄왜세 명이야, 근데. 야, 정구아 빨리 나와. 용기 그만 하고 나와. 정구야, 아, 나와. 아니 나한테 아무런 얘기가 없었어. 아니, 너, 너라니까 뭔 소리야. 나 아니라고. 766이신 분. 전정국이야, 전정국. 아니, 전정국. 아니, 오, 7, 6, 6. 6, 6. 아니야, 766. 아니야, 766. 766 너잖아. 6, 6, 6, 6. 전정국. 왜 나예요? <laughs> 왜냐면 너니까. 아니, 나한테 얘기 안 해줬잖아요. <laughs> 아니, 얘기 안 해준 거예요? <laughs> 얘기 안 해줬어요? <laughs> 자, 도둑, 도둑은 손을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아난 진짜 몰라 눈 빨리 들어 아난 진짜 몰라 눈 빨리 들어 왜나안돼요 아니 도둑을 세명 알려줬는데 네 이름도 나왔다니까? 왜 나예요? 뭐라니까? <laughs> 아니 장난치는 거네 아 뭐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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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치는 아, 거야 둘이서 놀리는 아, 거야 아우 잘못 선되겠어 내가 말했잖아 도둑 분명해요 아나안 실패한 거 아니야? 장난친 거라니까 아, 아, 아 장난친 아, 거야 장난친 거야 아 상태라니까 야야 3명이다 야 2명이야